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디스플레이 업계에서 큰 파장을 일으킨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중국의 비오이를 상대로 제기한 OLED 영업비밀 침해 소송에서 미국 국제무역위원회, 즉 아이티씨가 사실상 삼성 디스플레이의 손을 들어준 ITC 예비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 판결로 비오이는 앞으로 십오 년 가까이 미국의 OLED 패널을 수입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일부 소송의 배경. 이번 사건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일 삼성 디스플레이가 비오이를 OLED 영업비밀 침해 혐의로 아이티씨에 제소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삼성 측은 비오이가 전직 직원 영입 등 부정한 방법으로 핵심 OLED 기술을 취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기술은 수년간 축적된 보안 시스템과 연구개발 결과물로 삼성의 경쟁력을 뒷받침하는 핵심 자산입니다. 이 부 ITC 예비 판결 내용. 지난 칠월 십일 일 내려진 ITC 예비 판결에서 위원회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보안 조치가 매우 우수했음에도 비오이가 부정한 방법으로 영업비밀을 취득 사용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아이티씨는 수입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기간은 무려 십사 년 여덟 개월, 즉 OLED 핵심 기술 개발에 소요된 기간을 그대로 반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 부 수입금지 명령의 범위. 이번 수입금지 명령은 단순히 패널만 막는 게 아닙니다. BOE 본사뿐 아니라 미국 현지 법인까지 해당 OLED 제품의 미국 내 마케팅, 판매, 광고, 재고 판매를 전면 금지당했습니다. 즉, 미국 시장에서 BOE 브랜드의 OLED 패널은 앞으로 거의 자취를 감추게 되는 셈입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 등 국내 업체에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사부 시장 반응과 파급 효과. 단기적으로 OLED 시장 점유율에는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십오 년 가까이 미국 시장에서 비오이가 빠진다면 대형 TV, 스마트폰, 노트북 제조사들이 대체 공급선을 찾아야 합니다. 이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에게 중장기적인 기회가 됩니다. 이미 주식시장에서 엘지 디스플레이 주가는 하루 만에 이십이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시장 기대감을 반영했습니다. 오 부 향후 전망. 최종 판결은 올해 십일월에 나올 예정입니다. 이번 ITC 예비 판결에서 핵심 혐의인 OLED 영업비밀 침해와 직원 영입을 통한 기밀 취득이 모두 인정된 만큼 업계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최종 승소를 거의 확실시하고 있습니다. 다만 비오이가 항소 등 법적 대응을 이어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판결은 삼성 디스플레이, BOE, OLED 영업비밀 침해, ITC 예비 판결, 수입금지 명령이라는 다섯 가지 키워드로 요약됩니다. 십오 년 수입금지라는 강력한 제재는 글로벌 디스플레이 시장 판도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과연 십일월 최종 판결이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양사의 향후 대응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